와룡봉추입니다. 아, 오늘 살펴볼 마지막 종목은 국일제지, 어, 그리고 삼성제약입니다. 어, 일단 금일 흐름 잠깐 정리를 한번 하고 향후 전망, 매매 전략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 들어보시고 도움이 좀 되셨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제약이 나와 있네요. 삼성제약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삼성제약. 음, 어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사천팔백 원 라인을, 어, 보합, 예를 들어 보합권에서 출발을 한다면 사천팔백 원 라인을 이렇게, 어, 돌파하는 흐름, 요걸 잘 봐야 된다. 그래서 여기 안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아, 그 말씀을 드렸었고, 갭으로 띄운다면 아래를 한번 딱 먼저 줘서 지지 확인하고 위로 올리는 게 맞다. 아, 그렇게 가야, 어, 이 사천팔백 원을 다시 보지 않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아, 그런 바탕이 생긴다. 아, 그런 정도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오전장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음, 갭으로 뛰어버렸어요. 그래서 이거 뭐 오전에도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이것도 제가 예상한 부분에서 완전히 또 이게 터무니없게 빗나가는 상황이 되게 되면 이 또 요걸 좀 먹을 수 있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게 오늘 그 흑사병 관련해 가지고 관련주들이 아침에 시작할 때는 대부분 다 괜찮았습니다만은, 어, 전체적으로 장중에 오전 중에 밀리기 시작을 했죠. 오전 중에 밀리기 시작하는 흐름이 나왔었고, 사실 이게 흑사병이라는 게 음, 십사 세기 유럽에서 유행을 하면서, 이 페스트죠. 유행을 하면서, 어, 유럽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 정도를 죽였던, 어, 그리고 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이의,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이가 사망을 했던, 어, 사실 그 당시에는 굉장한 이 거의 뭐 전염병인데 걸리면 다 죽는 뭐 이런 식의, 어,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어, 중세를 완전 붕괴시키는, 중세 유럽의 기사들 이 봉건제도 이 부분을 완전 붕괴시키는, 어, 그 역할을 했던 게 흑사병이었는데, 이게 최근에 지금 뭐 중국 쪽에서 이제 그런 형태가 나왔다 그러니까 좀 겁이 좀 나는 거죠. 이제 뭐 백신이 있긴 합니다만, 어, 뭐 어떤 부분이었는지 제가 거기까지는 직접 끝까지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만, 어, 한 사람이 사망을 하고 지금 한 사람도 위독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나올 정도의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음, 조금 이 시장에서 과민하게 좀 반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되면서 관련주들이 다 밀리다 보니까, 어, 삼성제약도 같이 밀리는 흐름이 나왔는데요. 음, 보시면 사천팔백 원이 그만큼 중요한 라인이었거든요. 예, 오늘 일단 이것 좀 분봉 상황 한번 보시게 되면 이게 좀 아침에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지금 이 내려가는 이 상황에서의 거래량을 이렇게 만들어냈다라는 게 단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어, 썩 좋은 그림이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 흑사병 때문에 얘를 지금 올린 게 아니잖아요. 지금 아닌데 다른 재료가 들어와 가지고 수급이 꼬이니까 형님들 그냥 열받아서 찍어 내렸다. 이렇게 지금 어, 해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음, 지금은 조금 이 밟아서 단계를 올라가든지 아니면 여기 박스권에서 좀 쉬면서 가든지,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이거였죠. 오늘 만약에 요 자리 돌파가 안 되면 그 다음에 여긴 박스권이 될 것이다. 어, 여긴 박스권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 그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까지는 내려와도 됩니다. 사천팔, 사천백 원 정도까지는 내려와도 됩니다. 여기까지는 내려와도, 어, 추세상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 그림 자체로 보시면 이게 이렇게 당겨 갖고 보시면, 음, 자, 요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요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안 꺼봐도 사실은 이게, 어, 제가 뭐 주봉 월봉 잘 안 보고 말씀을 드리듯이, 어, 대충은 이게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와도 안, 아무 지장이 없는, 추세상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혀 걱정할 건 없는데, 여기까지 밀리게 되면 이제, 어, 단기적으로는 좀 마음이 아프죠. 좀 쫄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사천 한 오, 사천사백오십 원, 사천오백 원 요 라인에서 사천팔백 원까지의 박스권이 나올 가능성이 일단은 높다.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의 이 누름이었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다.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좋지 않은 그림은 맞다. 그러나 걱정할 정도로 안 좋은 그림은 아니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천사백오십 원 정도에서 사천오백 원 라인, 요 라인은 지지가 가능할 걸로 보여진다. 아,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 정도 라인에서, 어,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박스권을 요렇게 조금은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조금 그려주다가 한 일주일 정도, 그 정도 조정을 주면서, 어, 요 자리에서 에너지를 모았다가 그리고 나서 한번 올라가게 되면, 어, 그때는 요거 돌파해서 다시 요 자리를 볼 수 있고, 요 자리를 돌파하니 많이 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올리게 되면 제가 분명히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만약에 내일 뭐 각 재료 같은 거 터쳐가지고 이렇게 갖고 올리게 되면, 음, 내일 그냥 요 자리에서는 뭐 하다못해 절반이라도 덜어내는 게 맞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게 쉬어가다가, 쉬, 쉬다가 올라가게 되면 요 자리에 이제 돌파 여부의 수급 상황이나 그 당시에, 어, 매매 상황들을 좀 지켜봐야겠죠. 돌파 가능도 있, 가능성도 있, 있게 되니까, 더 높아지게 되니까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삼성제약의 현재 그림은 나쁜 그림은 아니다. 아쉽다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나쁜 그림은 아니다.
어, 만약 내가 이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여기 스윙으로 접근한 상황에서 음, 짧게 짧게 나는 이 손절 라인을 보는 상황으로 만들려고 한다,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천팔백 원 깨질 때는 일단은 한번 정리를 하시는 게 맞았을 수 있죠. 이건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사천팔백 원 쉽지 않은 라인이라고. 이게 돌파해서 안착이 되면 바로 한 레벨이 올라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한 레벨을 올리지 못하는 그 라인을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쉬운 라인은 분명히 아닙니다. 아닌데 음, 조금 더 길게 긴 호흡으로 보면 현재 그림은 전혀 문제가 없는 그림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국일제지입니다. 자, 국일제지. 오, 드디어 드디어 올렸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올려가지고 페이크를 쳤죠. 어, 그래서 여기서도 그랬었고, 어, 이때는 제가, 어, 신세계를 보러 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날 여지없이 내려 찍어가지고 또 박스권을 만들어 버렸는데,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이기 때문에 요때부터는 그냥 날려도, 어, 더 갈 수 있다. 전혀 문제 없다. 제가 이때까지 말씀, 최근에 뭐 대부분의 종목들 말씀드린 것과 좀 반대의 말씀이죠. 어, 이때까지 다른 종목들은 좀 쉬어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일반적인데, 얘는 여기서부터도 가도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안 가, 안 간 거예요. 조정 나름대로 할 만큼 해줬습니다. 사실 이 급등에 대한 조정이었기 때문에, 어, 조정이 조금 길어진 거였고, 길어지는 게 당연한 거였고, 길어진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소화가 좀 된 걸로 보여집니다. 어, 신세계를 보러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음, 다만 이게 지금 한 두어 차례 정도 요런 식으로 다음날 위로 올려놓고 자꾸 이게 밑으로 내려 찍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종목의 어떤 성향상 제가, 어, 좀 자신이 좀 없는데, 원래 차트대로라고 한다면 내일은 갭으로 조금 띄워서 그냥 날리는 게 맞습니다. 어, 날라가야 돼요. 갭으로 띄워서 날아가는 게 맞다. 오늘 분봉상의 흐름을 봤었을 때, 어, 뭐 아주 좋은 상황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무난한 그림, 괜찮은 그림은 만들어 주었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아, 조금 힘이 좀 딸릴 수도 있겠네요. 내일 힘이 조금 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일단 일봉상의 그림은 날려줄 수 있는 그림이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날린다 그러면 얼마나 더 날리겠느냐? 요건, 어, 제가 지금 상황에서 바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은 게, 내일 상황 한번 보고 만약에 내일, 어, 이 박스권을 돌파해서 위로 안착이 되는 그림이 나온다면, 어, 대략적인 목표가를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어, 단지 제가 말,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는 건 재료의 크기를 정확하게 알고 반영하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인 형태의, 어, 지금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칠십육 원이죠. 칠십육 원.
칠십육 원에서 칠천사백 원이 왔어요. 지금 백 배가 올라온 거예요. 지금 월봉상으로 보면. 어, 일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도 지금 최근에 육백칠십 원이었고 이거 오백사십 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지금 올해 상황으로 보게 되면 육백칠십 원에서 지금 칠천사백 원까지 지금 열 배 이상 지금 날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음, 그 부분을 반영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는 일단 지금 내일 국일제지의 상황은, 지금 국일제지의 상황은 아주 좋은 또다시 기회를 맞았다. 이거 내일 또 이렇게 내리게 된다 그러면 여기를 또 봐야 된다. 사천팔백 원 또 봐야 된다. 그러나, 어, 내일은 지난번에 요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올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일단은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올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내일 올리게 되면, 어, 위로 이제 신천지기 때문에 칠천사백사십 원에 이 지금 그 매물대가 있죠. 요 매물대가 지금 있습니다. 요 매물대가 있는데 요 매물대만, 어, 내일 거래량을 좀 동반해서 소화를 해주면 어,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고, 내일 거래량이 오늘보단 더 나오는 게 좋습니다. 뭐 이만큼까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 하더라도 오늘보다는 더 나오는 게 좋다. 만약 내일 거래량이 오늘만큼 나오지 않는다라면, 오늘만큼 나오지 않고 조금밖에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다시 요 육천육십 원에서 육천백 원의 테스트 정도만 하고 그냥 거기서 끝나는 정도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어, 또 하루를 안착했다라고 볼 수가 없는, 그래서 또 하루를 안착 여부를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최소한 내일 거래량은 오늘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와줘야 하고, 그 나온 상태로 오늘의 고점, 아니요, 고점 마감을 했으니까 오늘 고점 이렇게 넘기면서 가급적이면 내일은, 어, 한 육천칠백 원대 도전은 한번 하는 게 좋다. 육천칠백 원대까지는 윗꼬리를 달더라도 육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육천칠백 원 정도까지는 한번 터치를 하러 가는 게 좋겠다. 거래량은 오늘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짓만 나와도 그 이상 나오면 좋다. 그 정도만 나와도 좋고, 만약 거래량이 터진다면 내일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될 수 있다. 뭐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국일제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스윙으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장, 중장기는 뭐 그냥 들고 가셔도 될 것 같고, 나중에 제가, 어, 목표가를 말씀드릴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일단 스윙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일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내일 거래되는 그 형태를 보고 여기서 결정, 내일 결정을 하든지, 아니면 내일 그러니까 거래량이 안 나오고 요 상황에서 육천백 원에서 육천육십 원을 깨면, 거래량 없이 깨면, 그러면 사실은, 어, 단기적으로는 또 한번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거래량 동반해서 올려주는, 아침부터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일단 보유 가능할 것 같다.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국일제지와 삼성제약 마지막으로 봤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